아멘. 아, 제가요 매년 여름 사역을 할 때면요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참석했던 여름 성경학교들 그리고 또 이렇게 수련회들이 좀 이렇게 계속 기억에 납니다. 어, 그때는요 아동부 여름 성경학교도요 이박 삼일로 했어요. 그리고 막 이렇게 외부에 나가기도 하고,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중고등부, 뭐 청년부 여기는 뭐 삼박 사일, 뭐 사박 오일 막 이렇게까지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아, 그런데 지금까지, 아, 지금까지 무엇보다도 생생하게 기억에 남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아동부 이제 성경학교 또 중고등부 수련회를 가서 제가 기도의 자리에서 만났던 하나님에 대한 기억입니다. 근데 기도의 자리에서요, 이렇게 하나님을 만났던 게 얼마나 좋았으면요, 아, 모든 일정 다 마치고, 다 마치고 집으로 제가 돌아올 때면 세상을 다 천국으로 보였던 네, 그런 기억이 아직도 이렇게 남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수련회를 마치고 성경학교를 하고 집으로 돌아오면요, 저희 부모님께서요, 와, 우리 딸 은혜 받더니 진짜 달라졌다, 이렇게 막 칭찬해 주셨던 기억이 아직도 이렇게 생생하게 납니다. 그런데 여름만 되면요, 저만 그렇지 않았고요, 성경학교 수련회 참석했었던 모든 그 교회 다녔던 학생들이 다 그 학생들의 부모님들이 목사님 쫓아가서 전도사님 쫓아가서 목사님, 목사님, 전도사님, 전도사님, 우리 누구누구가 굉장히 많이 변했어요. 감사해요 하면서 인사를 하셨던 어, 그런 기억이 계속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때는요, 여러분, 어, 모든 게 다 달라졌다고 생각을 했어요. 와, 내가 진짜 변했구나. 나 정말 달라졌구나. 우리 교회가 진짜 완전히 바뀌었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야, 우리 중고등부가, 우리 어, 초등부가, 우리 뭐, 어, 아동부가 되게 많이 달라졌다. 그런데 그것도요, 잠시 시간이 지나면요. 시간이 지났더니 대부분의 학생들이 천사 같았던 그 모습들을 다 잃어버리는, 네, <laughs> 그런 저희 어머니도 도대체 그때 그 한임이는 어디 갔을까 막 이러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 당시에요, 저는 도대체 왜 성경학교 수련회를 다 마치고 나서 왜 다시 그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그 마음들이 무너지는 걸까 고민이 좀 심각하게 됐었습니다. 사실 그때는요, 그 이유를 잘 몰랐어요. 그때는 그 이유를 다 몰랐지만 이제는 왜 쉽고 그렇게 연약하게 넘어졌는지를 조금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았죠. 제가 집으로 돌아와서도요, 꾸준히 하나님, 제가 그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지 않았고, 주님, 제가 주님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겠습니다 하면서 그 성경 말씀을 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았던 거죠. 어, 방금 광고에서 들으셨겠지만 분명 우리 교회 어린이들도요, 돌아오는 주말에 어, 이곳에서 같이 성경학교를 하면서 집회를 합니다.
유치부랑 유초등부가요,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우리 전도사님 두 분이 찬양 인도하시고요, 제가 복음 전하는 말씀 전하면서 여기서 집회를 해요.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얼마든지 환영입니다. 오셔서 뒤에서 중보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어요. 금요일도 하고요, 토요일도 해요. 금요일 열 시, 토요일 열 시 이, 이 장소에서 하거든요. 그러면 이번 주 성경학교가 딱 마쳐지고 나면 분명히 우리 은혜를 품은 마음으로 아이들이 집으로 돌아가게 되겠죠. 그럼 우리 아이들 중에서도요, 분명히 마음가짐이 변하고요, 믿음이 생기고요, 생각이 변하고요, 욕하던 입술, 무언가를 도둑질하던 손들, 그리고 잘못했던 행동 끊고 내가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겠다라는 결단이 그들에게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요, 만약에 그 친구들이 제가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달라진다면, 그들의 마음이 순식간에 다시 사라져 버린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고 속상하실까 싶습니다. 어, 여러분, 아담과 하와에게 죄가 들어온 이후로요, 하나님과 그분의 자녀들 사이에는요, 틈이 벌어졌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들었던 말씀이죠. 틈이 벌어졌습니다. 아, 그리고 사탄은요, 지금까지도 꾸준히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서 어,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회복되지 못하도록 꾸준히 그 사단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깨어라, 너희의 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다. 어, 정글의 왕 사자는요, 동물의 왕이라는 별명을 가진 멋진 동물입니다. 하지만 길에서 그렇게 마주치기는 어, 원치 않는 동물 중에 하나죠. 사자는요, 떼를 지어 산다고 해요. 그런데 사냥을 할 때도요, 떼를 지어서 움직인다고 합니다. 이 사자가 사냥을 할 때는요, 살아 움직이는 동물들의 뒤에서 몰래 숨어서 지켜본대요, 먼저. 그러다가 소리를 내지 않고 서서히 다가간다는 거죠. 근데 어느 정도 거리가 좁혀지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본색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아주 빨리 달려가서 날카로운 이빨과 굉장히 사나운 이, 어, 이 발톱으로요, 사냥감을 공격을 한다고 해요. 결국에는 이렇게 사자에게 걸려들면 생명을 잃게 되고 잡아먹히기에 마련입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꼭 사자, 꼭, 어, 사탄이 이 사자와 같다고 꼭 조심하라고 우리에게 주의를 하고 있는 거죠. 우는 사자같이 다니며 두루 삼킬 자를 찾는다. 그러니까 깨어 있어라. 어, 씨에스 루이스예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유명한 저서가 한 권 있습니다. 이 책은요, 노회한 악마 스크루테이프라는 이 악마가요, 그 한 남자를 유혹하는 임무를 맡게 된 자기의 이제 조카 웜우드에게 그가 막 고군분투를 하니까 썼던 편지들을 모은 글이에요. 그러니까 진짜로 있었, 있었던 건 아니고 이제 씨에스 루이스가 이제 각색을, 각본을 이제 만든 거죠.
근데 이 스크루테이프라는 이 어, 사단이요, 조카 웜우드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너의 임무는 환자의 곁을 지키며, 그러니까 우리가 환자래요. 우리가 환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너의 임무는 환자의 곁을 지키며 그가 제대로 생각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 아, 사단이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집중해서 하는 일은 단 한 가지뿐이에요. 바로 우리의 곁을 지키면서 제대로 생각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일입니다. 좀 다르게 말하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믿음을 잃어버리도록 공격하기. 아, 그런데 사탄은요, 그냥 무식하게 막무가내로 막 되는 대로 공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치 사냐, 사자가 사냥감에게 하는 것처럼 매일 우리를 지켜보면서 매 시간 우리를 어떻게 공격할까 고민하며 방법을 만듭니다. 아, 분명 이 시간에도요, 우리와의 믿음의 전, 믿음의 전쟁을 일으키려고 어, 준비를 하고 있겠죠. 근데 여러분, 어떤 분들은요, 이런 종류의 설교를 들으셨을 때요, 무서워하시거나 두려워하시거나 굉장히 기분 나빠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을 가지기도 하시죠. 어떻게 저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저건 미신이지. 저, 어, 저분은 잘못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니면요, 이런 분도 계세요. 아, 저는 싸우기 싫어요. 저 전쟁하는 거 싫어요. 저는요, 그냥 영적, 영적 전쟁 안 할래요. 저는 패스. 어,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전쟁을 하기 싫어한다 해도요, 싸우기 싫다 해도요, 과연 사탄도 그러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탄은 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가진 힘을 다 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피하려 해도요, 지겹도록 찾아와서 믿음의 전쟁을 건다는 말이죠. 아무리 어리다고요 봐주지 않아요. 아무리 연로하다 해도요 지나치지 않습니다. 저는 하나님 한 분 사랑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믿습니다. 성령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믿음대로 살기로 결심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순간, 그 순간부터 우리를 향한 적들의 공격은요 이미 시작된 겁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믿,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사실 하나는요, 우리를 향한 이 믿음의 전쟁은요 단순히 게임하는 정도의 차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반나절 운동회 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거죠. 아, 비록 오늘 졌지만 재밌었으니까 괜찮아 라고 말할 수 없는 문제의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믿음의 전쟁에서 만약에 완전히 패하게 되면요, 완전히 지게 되면요, 영원한 생명 그 자체를 잃게 되기 때문이에요. 어, 하지만요, 사실 겁낼 필요는 전혀 없죠. 왜냐하면 이 사단은요, 감히 하나님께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 절대 아무짝에도 힘을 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명 털끝 하나 건드릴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 또 이러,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어요. 오호라, 오늘 목사님 그렇게 얘기했어. 사탄 힘없는 거짓말쟁이래. 좋았어. 그러니까 <laughs> 이길 수 있다는 거지. 자, 다 덤벼봐. 이렇게 어, 근데 여러분, 이런 뜻은 또 아니에요. <laughs> 사실 우리의 힘만으로는요, 이 전쟁에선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요, 하나님 없이 우리의 힘만으로는 이 믿음의 전쟁터에 나가면요, 질 수밖에 없어요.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 번째 옷을 입혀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어, 에베소서 육 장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을 보면요, 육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이렇게 바울이 얘기함, 이야기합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과 강, 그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것을 입으라는 거예요. 우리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아, 오늘 우리가 입어야 하는 옷은요, 전신갑주입니다. 전신갑주. 헬라어로는요, 파노플리아인데요, 완전 무장이라는 뜻이에요. 완전 무장. 전신갑주는 전쟁에 나가는 사람이 입는 옷으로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 벌로 되어 있는 갑옷을 나타냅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힘만으로는 사탄과의 전쟁에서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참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면 사탄의 공격을 모두 다 이겨낼 수 있고 또 믿음의 전쟁에서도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승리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세요. 그래서 성경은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전신갑주를 입혀주시기를 원하시니 그 옷을 취하라 라고 알려주고 계십니다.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혀주시기를 원하는 이 전신갑주가 총 여섯 가지 부분으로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어, 지금부터 전신갑주의 여섯 가지 부분들, 이 아이템을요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운동선수들은요 기본적으로 몸의 힘을 기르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운동들을 한다고 합니다. 사진 잠깐 보시겠어요? 이런 운동도 하고요, 또 이런 운동도 하고요, 또 이런 운동도 한대요. 어, 사진을 보니까요 참 다양한 자세로 운동을 하고 있지요. 그런데 이 운동은 모두 달라 보이지만 사실은 몸의 같은 부분을 단련하고 있는 운동입니다. 그 부분은요 바로 허리예요. 허리.
어, 사람에게 있어서 허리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어, 사람의 몸을 허리를 중심으로 상체, 하체 이렇게 나눕니다. 허리는 그 중심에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 이렇게 중심이 되는 허리에 문제가 생긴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어, 제 친구는요, 벌써부터 허리 디스크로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큰 수술을 두 번을 치렀는데요. 아기 엄마거든요. 아기를 낳을 때도 굉장히 고생고생을 하더니 지금도 아파서 쩔쩔쩔쩔 매면서 살아갑니다. 참 마음이 아파요. 아, 우리의 허리는요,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중심에 문제가 생기면요, 참 어려워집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전쟁터에 나가야 할 우리에게 가장 먼저 허리를 지켜주는 허리띠를 채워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허리띠의 이름은요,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진리의 허리띠. 진리라는 것은 참된 것인데, 그렇다면 무엇이 참된 것일까요? 우리 한 목소리로 성경 말씀 함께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실게요. 시작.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진리다. 나는 진리다. 즉 진리의 허리띠는 참되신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중심 부분인 허리의 띠를 꽉 조여매면서 가장 먼저 우리의 중심에 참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그 예수님을 모시라라는 요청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입니다. 의의 호심경이에요. 의의 호심경. 어, 심장이라는 곳은요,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곳입니다. 만약 심장이 다치게 된다면 우리는 생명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우리의 심장이 있는 그곳에는요, 우리는 마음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마음은요, 성경을 보니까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내 마음을 지켜라, 여기서 생명이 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마음에 있는, 이 심장에 있는 이 심장 부분은요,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심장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의의 호심경을 입히셨습니다. 호심경이란 것은요, 심장을 지키는 가슴을 이 지켜주는요, 단단한 판을 말해요. 이 안에 단단한 판을 이렇게 입히는 걸 말하죠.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의라는 것은 무엇일까? 먼저 의롭다라는 것은요, 헬라어로 보니까 디카이오쉬네입니다. 디카이오쉬네. 특별히 디카이오쉬네는요, 칭의를 일컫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죄가 사라지고 의롭다라고 일컬어지는 것이 바로 칭의입니다. 새 번역으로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오는 것인데, 하나님의 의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통해서 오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신갑주 아이템인 이 의의 호심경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판을 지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입니다. 평안의 복음의 신이에요. 세 번째 전신갑주의 부분은요, 평안의 복음의 신입니다. 아, 신발은요, 우리의 발과 걸음걸이들을 지켜줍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는지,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 그곳 가는 것들을 지켜준다는 말이죠. 그런데 이 신발에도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바로 평안의 복음입니다. 평안의 복음. 어, 여기에서 평안이라는 헬라어는요, 에이레네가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에이레네는요, 그냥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평화로운 잠잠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전쟁이 다 마쳐진 이후의 평화. 여러분, 모든 전쟁이 다 마쳐진 이후에 평화로워요. 왜 평화로울까요? 이겼으니까 평화로운 거죠. 그 평안을 말하는 겁니다. 이어서 평안의 복음의 신이에요. 복음은요, 복된 소식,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죠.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복음은요, 믿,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 구원을 받는 자들에게 허락, 허락이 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받았으니까요. 그러니까 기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평화로울 수밖에 없는 거죠. 상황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이 같이 있다는데요. 그러니까 그것이 평화로운 거죠. 우리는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구원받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다면요, 그리하였을 때 모든 전쟁에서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요, 평안의 복음의 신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라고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우리가 들어야 될 믿음의 방패입니다. 전신갑주의 네 번째 부분은 믿음의 방패예요. 방패는요, 전쟁 중에 적의 공격을 막는 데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우리가 들게 될 그 방패가 바로 믿음이라고 합니다. 헬라어로 믿음은요, 피스티스예요. 피스티스. 그런데 피스티스는요, 맹목적인 믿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진리에 대한 확신을 말합니다. 특별히 구원에 대해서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것을 피스티스라고 합니다. 우리가 전쟁을 벌이는 사탄의 공격은요, 무서운 영화에서와 같지만은 않습니다. 마치 영화에서 갑자기 어두운 데서 왁 하고 어, 이 사단이 나타난다거나 깜짝 놀라게 막 만든다거나 아니면 무거운 물건이 막 뚝 떨어지거나 공중에 막 나아가거나 이런 식으로 전쟁이 공, 어, 전, 이 우리의 영적 전쟁 가운데 사단이 공격하지는 않는다는 말이죠. 사실 사단은요, 사탄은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공격합니다. 어, 성경은 이러한 사탄의 공격을 불화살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사탄은요, 우리에게 불화살을 쏘면서 하나님을 향하는 우리의 믿음을 잃어버리게 만들려고 계속 공격합니다. 거봐 거봐 거봐, 네 상황 좋지 않을 거야 하면서 쏘는 거예요. 안 될 거야, 더는 할 수 없어, 너 외톨이야, 틀렸어, 망했어, 포기해.
어, 이처럼요, 우리에게 사탄의 불화살의 공격이 계속해서 숱하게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렇게 불화살의 공격이 들어올 때마다 우리는 반드시 믿음의 방패로 막아서야만 합니다. 끝까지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향한 강한 신뢰로 방패를 삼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사실을 절대 우리가 잃어버리기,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그 사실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방패를 드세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믿으신다는 그리스도를 향한 그 구원의 온전한 신뢰를 가지는 믿음의 방패를 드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랬을 때 사탄과의 전쟁에서 모든 불화살의 공격이 다 막아지네, 막아지게 되는 은혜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사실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우리는요, 허리도 둘렀고요, 가슴도 둘렀고요, 다리도, 신발도요, 그냥 신발이 아니에요. 막 올라오는 신발이죠. 신발도 둘렀고요, 모든 갑옷으로 다 감쌌어요. 그런, 그리고 또 방패까지 앞에 들었어요. 그런데 머리가 비어 있습니다. 머리가. 다섯 번째입니다. 구원의 투구. 아, 투구는요, 전쟁 중에 머리와 얼굴을 보호하는 중요한 물건입니다. 근데 만약 우리가 투구를 쓰지 않고 전쟁터에 나가게 된다면 아주 아주 위험할 거예요. 아, 오늘 우리가 이 믿음의 전쟁터에서 써야 될 투구는요, 특별한 이름이 또 있는데 구원의 투구입니다. 구원의 투구. 구원은요, 소테리온입니다. 소테리온. 소테리온은요, 방어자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건요, 방어된다는 거죠. 방어된다는 이야기인 거죠. 무언가가, 투구는요, 위험으로부터 무언가 다가오는 머리를 방어합니다. 그렇다면 구원의 투구라는 것은요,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서의 우리의 중요한 머리를, 그러니까 중요한 부위를 보호하게 된다라는 의미가 이 안에 담겨 있다라는 것이죠. 아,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예수님을 머리에 쓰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리하였을 때요, 소테리온 예수님께서는 방어해 주세요. 다른 생각들을 방어해 주시고요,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게끔 방어해 주세요. 자, 이제요, 허리도요, 가슴 윗부분도요, 다리 아랫부분도요, 머리까지 다 보호하고 튼튼한 믿음의 방패까지 다 들었어요. 그런데 무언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여러분, 전쟁터에 나가면 무엇 해야 되죠? 공격해야 되죠. 그런데 지금까지 입은 모든 것들은요, 다 방어하는 거예요. 다 방어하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전쟁터에 나갔는데 도망만 다니게 된다면 전쟁터에 나간 의미가 없겠죠. 또 무기가 없다면요, 생명을 잃을 가능성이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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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전신갑주 아이템입니다. 바로 성령의 검입니다. 여기서 검을 뜻하는 헬라어는요, 마카이라입니다. 마카이라.
마카이아, 이, 마카이라는요, 상징적인 의미가 또 있는데요. 전쟁, 형벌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어, 성경을 읽다 보면 검이 등장했다 이러잖아요. 그러면 전쟁, 형벌 이것을 좀 의미하고 상징을 합니다. 어, 검과 전쟁, 형벌 이 이미지에서 겹쳐지는 형상이 있죠. 어, 그런데 이렇게 대단한 공격 무기인 성령의 검이요, 얼마나 중요한지 본문에서는요, 특별히 이 검을 어떻게 해야 사용할 수 있는지 사용 설명서를 넣어줬습니다. 여러분 성경 한번 말씀 읽어보실게요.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여러분 성령의 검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을 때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다라는 것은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읽고 외웠을 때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를 공격하는 그 불화살과도 같은 생각들, 나의 그런 행동들이 나올 때요, 우리가 말씀을 선포하면 그 말씀으로 그 모든 불화살들이 제거되는 경험을 여러분 해본 적 있으십니까? 아, 저에게는요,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이 그 말씀이었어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제가 죄책감이 들 때마다 이 말씀을 얼마나 많이 외웠는지 모릅니다. 제가 힘들 때마다 이 말씀을 얼마나 붙들었는지 몰라요. 아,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내 안에 있구나. 여러분 하나님 말씀 외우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읽고 계시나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십니까? 그랬을 때 우리 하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게 됐을 때는요, 성령의 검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곤고하고 상황이 어려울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사탄을 무찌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요, 아무리 잘 보호하는 전신갑주를 입었다 해도요, 공격 무기인 성령의 검, 즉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 없다면 결코 온전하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말씀을 읽으시고요, 말씀 외우시고요, 말씀 묵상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는요, 반드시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이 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만 합니다. 이제 전신갑주의 여섯 가지 부분 다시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 진리의 허리띠, 두 번째, 의의 호심경, 세 번째, 평안의 복음의 신, 네 번째, 믿음의 방패, 다섯 번째, 구원의 투구, 여섯 번째, 성령의 검. 그런데 여러분 잘 살펴보니까요, 진리도 예수님이었어요. 의의 호심경의 의도요, 예수님이세요. 평안의 복음의 신도요, 평안의 복음도요, 예수님을 통해서밖에 안 와요. 믿음의 방패도요, 믿음도 누구 믿는 겁니까? 예수님 믿는 거예요. 구원의 투구도요, 구원을 누구를 통해서 오나요? 예수님이에요. 성령의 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태초에 누가 계셔요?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 예수님, 성령이 한 분이시죠. 성령의 검, 그 말씀에, 말씀으로 이용하는 그 검, 예수님이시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우리는 반드시요, 이 전신갑주 모두 예수님 되신 그 예수님으로 전신갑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입어야 됩니다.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으로 만들어진 전신갑주를 입어야 해요. 그래야만 삶 속에서요, 받은 은혜 쏟지 않고요, 강한 믿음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바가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또 어떻게 어떤 방법을 가져야 이 전신갑주를 입고 자유자재로 움직이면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지를 또 알려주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언제나 성령 안에서 네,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유일한 전신갑주 사용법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분의 부활로 만들어진 용서의 가죽옷을 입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옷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옷을 입고 살아갈 때요, 우리는 반드시 그 위에 덧입어야 하는 옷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주시는 그 옷, 전신갑주입니다. 그런데 이 전신갑주를 살펴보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들어진 그 전신갑주, 그 전신갑주를 입어야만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요, 오늘 이 시간 이 전신갑주를 장착하시는 저와 여러분에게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 잃어버리지 않고 평생 강함으로, 승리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어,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함께 찬양하시면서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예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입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용서의 가죽옷 입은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전신갑주 입어 세상 가운데 강한 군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까지 넘어지고 언제까지 무너지고 언제까지 쓰러져서 살겠습니까? 강하게 하소서, 승리하게 하소서, 주의 일꾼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같이 찬양하시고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